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플입니다.
만두예요.
그 오늘 저희가 방송을 원래는 하겠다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 십일월, 십이월이 정말 쉽지 않은, 네,
연말연시가 이게 한 해 동안 해왔던 사업과 새로 시작할 사업이 맞물리는 해라서
거의 지금 뭐 회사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나 어제랑 똑같은 옷이야. <laughs>
그래서 오늘 방송을 저희가 충분히 준비할 수가 없는 상황에 대해서 일단 취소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매번 참 뭔가 아, 이 고민이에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정말 어떻게 하면 좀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뭔가 이 방송을 못하게 됐을 때 참 뭐라도 드리고 싶은데 아, 아무튼 정말 쉽지가 않네요. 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통해서 방송을 오늘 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게 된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네, 드립니다. 이거 정말 말도 안 나오네.
속상해요.
네,
다시 돈 방송하려고 돈 버는 건데
돈 벌기도 쉽지가 않아서.
음, 이렇게 번 돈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쉽진 않아요.
음, 네, 그래서 뭐 이후에 어떤 식으로 저희가 고민들은 많긴 하지만 물론 당장은 계속 이렇게 회사 다니면서 방송을 간간히 하는 스타일을 벗어던질 수 없을 것 같고, 그렇게 봤을 때 사실 십일월, 십이월은 좀 여러분들 방송을 찾아뵙긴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음.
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싫어!
그래서 최대한 어쨌든 여러분한테 방송을 찾을 수 있도록 하되, 하되 일단은 이번 주는 좀 쉽지 않을 수 있다.
싫어, 싫어! 아, 네, 이번 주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레아로. 으, 집에 가고 싶어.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그냥 단순하게 글로 남겨서 뭔가 하기에는 좀 또 뭐랄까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방송이 오늘 쉬고 목요일도 불투명, 토요일도 불투명, 일단 저희 이 둘이 나오는 방송은 그냥 얘기해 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정말 앙사방송, 신덕사 방송이나 다 많은 준비, 물론 이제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많은 준비 과정을 하-, 갖지 않으면 사실 여러분들한테 거의 한 시간 동안 떠들 수 있는 컨텐츠 만들 수가 없는 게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참 계속 그게 될 수 있는 때가 있고 안 되는 때가 있는데 지금이 그게 그렇게 준비할 수 어려-, 없는 때, 다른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시기인 것 같고, 좀 최대한 만약에 할 수 있게 되면은 저희가 이벤트를 띄워서 여러분들한테 아, 오늘 방송하는구나 라는 걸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일단은 이번 주는 좀 없지 않을까도 생각하시고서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간간히 뭐 클립이나 뭐 공지로 소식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뭐 다른 변동사항이 있으면 바로바로 알려드릴, 테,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늘 시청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빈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도 좋아요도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댓글도 항상 소중히 잘 보고 있고요. 제가 너무 바빠갖고 요새 대댓글을 못 달고 있는데 댓글 진짜 알림 뜰 때마다 계속 실시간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달아주시면 제가 아무리 시간이 오래 걸려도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하, 오늘 방송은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취소! 취소하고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저희가 빨리 일들을 또 한번 쫙 다 끝을 내서 지금 앙스 같은 경우는 아오바 편, 네.
아우, 아오바라고 해갖고 순간 아오지? <laughs> 이 생각하고 있, 아오바. 응, 그랬어. 응.
아오바 편, 그리고 아직 신덕사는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요. 일단 너무 주신 의견들이 많아서 그거 플러스에다가 사실 또 다뤄야 할 영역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서브컬처 영역이 엄청 넓어서 네, 해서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응, 응. 응, 응. 무궁무진하죠?
해서 조만간 이 방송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다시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첫눈이 왔어요. 날씨 많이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꼭꼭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은 특히 황사도 있고 미세먼지도 심하다고 하니까 꼭 마스크 쓰시고 환기는 조금 자제하시고 그렇게 건강하게 다음에 다시 만나 뵙는 걸로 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뭐 일은 바쁘지만 간간히 저희도 계속 조사와 연구나 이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 요즘 또 애니메이션도 최신에 나온 것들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좀 그런 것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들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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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감사합니다.
오타쿠가 세상을 지배한다. 와타시 오타쿠.
우.
소데쭈!